네, 안녕하세요. 썬팅리뷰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 아, 보이시나요? 이게 신차긴 합니다. 네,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뭐 워낙 테슬라 모델 쓰리는 인수 과정상 뭐 극혐의 지금 인수 과정을 보여주긴 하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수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긴 하죠. 우리나라 신차에서 이렇게 차 왔으면은 아마 고객님들 다 화내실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황사로 둘러싸인 이 테슬라 모델 쓰리, 오늘 이 차량에는 테슬라에는 거의 전문 전용 필름이라고 소개될 수 있을 정도죠. 하버캠프 세라믹본으로 지금 열선은 하프 시공, 그리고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부 시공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알고 지내는 지인분의 소개로 이렇게 들어온 차량인데, 어, 오늘 기점으로 해서 아마 굉장히 많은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이 들어올 거고, 거의 대다수의 차량이 하버캠프로 지금 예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얀색 차와 이제 시공할 과정을 보실 건데, 전면 세라믹본 이십, 측후면 세라믹본 공으로 오늘 이 차량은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 테슬라 모델 쓰리의 하버캠프의 필름이 시공되는 과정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너무 더럽게 왔네요. 네, 지금 테슬라 모델 쓰리 전면부 세라믹본 시공 과정을 보고 계시는데요. 보시면 세로 성형 과정을 거치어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죠. 이 세라믹본 이십 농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농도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시인성이 굉장히 밝은 게 특징이에요. 실제 이 차주님도 그 시공되어 있는 차량을 보시고 이 이십 퍼센트 농도를 결정하셨는데 굉장히 시인성이 깨끗합니다. 거기에 당연히 높은 열차단 성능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로 성형을 통해서 우리가 시야에 시인성이 가는 부분에는 필름에 열이 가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걸 통해서 완벽한 시공까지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하버캠프 세라믹본 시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시공 기술은 이 피엔피 멀티샵만의 기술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전면부 이런 성형 과정을 보셨으니까 제가 주로 담당하는 측면부 시공 과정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 테슬라 모델 쓰리의 측면부 시공 과정을 보실 건데요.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차량입니다. 이게 없죠. 음, 그래서 이 삼면에 대한 shaving 시공이 필요해요. 그래야 좀 정밀한 이 위에 모양을 딴 필름이 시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부위에 대한 shaving 시공하는 게 굉장히 좀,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름이 shaving 시공할 때 뜨거나 주름이 생기지 않게끔 미리 측면부 열 성형 과정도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열 성형 과정하는 모습과 전체적인 시공하는 과정의 모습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한 장의 통 시공으로 작업이 끝난 모습을 보셨죠? 지금 다 삼 면을 지금 shaving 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 tesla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이 모서리 부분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이렇게 제 손 보이실까요? 이게 지금 제가 필름 더 자른 게 아니라 안쪽에 보면 이만큼 유리가 먹었어요. 어, 뭐 이렇게 좀 품질적인 논란을 계속 얘기하기에서 좀, 좀 그렇긴 하지만 이 유리의 모서리 라인이 다 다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 외곽 모양 그대로 안쪽 있겠지만 모르겠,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보면은 막 깎여 있는 곳도 있고 모형이 우둘투둘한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부위에 만약에 필름이 여기까지, 제가 이 손가락에 있는 부위까지 만약에 필름이 넘치게 되면 창문이 오르내리면서 이게 필름이 벗겨집니다. 이제 frameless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shaving 시공이 안 되면 굉장히 작업이 어려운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손톱으로 손으로 이렇게 밀었을 때 필름이 걸리는 게 전혀 없죠. 이렇게 돼야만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안쪽에서 봤을 때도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 여기는 좀 다르죠. 또 저쪽이랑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면 여기 좀 모양이 다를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유리가 또 여기까지 먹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덮여 있는 상태고 여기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유리 모양을 더 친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 tesla의 유리의 완벽한 shaving 시공과 함께 작업된 모습 다 보시. 네, 지금 모든 시공이 끝난 이 테슬라 모델 삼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전면 세라믹본 이십, 측면 세라믹본 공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쿼드 글라스는 열선 하프 시공을 진행한 상, 진행된 상태입니다. 어, 하프 글라스의 상태를 보게 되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까요? 지금 여기가 이 썬팅의 경계선입니다. 이렇게 하프 시공으로 되어 있는데 천천히 한번 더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 너무 깜깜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어, 이 쿼드 글라스 윗부분이 분명히 좀 이렇게 썬팅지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고객님은 sunshade로 이 부분을 막을 계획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뭐 하프 시공이나 sunshade가 꼭 나쁘다고 하기는 어렵겠지만 뭐 좋은 선택론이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좀 뜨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sunshade가 있긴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고민 한번 해보신 다음에 작업을 진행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하버캠프 세라믹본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약간 이 블랙의 반사가 느껴지시죠? 예, 하늘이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여기 동종 필름은 아니지만 같은 블랙 계열의 삼십오 퍼센트와 지금 이 세븐의 이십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죠. 이건 좀 더 하이 글로시 같은 이런 느낌이 난다 하면 얘는 좀 많이 투명하죠. 음, 좀 더 연한, 왜냐면 삼십오 퍼센트 농도이기 때문에. 하지만 밖, 안에서 시인성을 보게 되면 분명히 세븐이 이 삼십오 퍼센트 농도보다 더 좋다는 걸 느낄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선명한 시인성과 깨끗한 시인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이 세라믹본이죠. 그리고 이 테슬라 모델 쓰리는 어울릴 수 있는 건 비전파, 예, 통신이나 이 금속 계열 성분이 들어가면 안 되는 이 테슬라 모델 쓰리에게는 분명히 충분히 메리트 있는 필름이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 테슬라 모델 쓰리, 지금 안쪽에도 테슬라 모델 쓰리가 하나 더 있는데 어, 아마 이번 주 내내 지금 테슬라 모델 쓰리가 많이 예약되어 있어요. 모델 쓰리의 작업 모든 과정 어떤 시공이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앞으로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의 테슬라 모델 쓰리 하버캠프 썬팅 시공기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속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